동행브이로그ㅣ내곁에 그대의 웃음소리. 조심스럽게 소모임을 시작했습니다. 동행한빛교회의 일 호 부임 이천이십이 년 교육부를 김윤기 전도사님께서 섬겨주십니다.
이십오일 성탄 예배 때 함께한 시크릿 산타가 모두가 즐거운 마음으로 풍성하게 나누었습니다. 여러 섬김과 손길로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이웃을 도울 수 있도록 예비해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.
언제나 깊이를 알 수 없는 일월 일책 진화하고 있습니다. 영상으로 드리는 송구영신 예배와 함께 가족분들과 뜻깊은 새해 맞이하시길 소망합니다. 언제나 당신에게 열려 있습니다. 늦었지만 메리 크리스마스. 이천이십이 년에 만나요.